어머, 애기가 나와.
애기인 것 같은데.
엄마 애기다.
아버님이랑 너무
그렇게. 아니, 아버지 왜 이렇게 귀여워?
어머, 아빠, 어떡해.
너무 닮았다.
잘생겼다.
진짜 너무 닮았다.
제나 볼 봐요. 너무 귀여워.
만지고 싶어.
안녕하세요. 중학교 2학년 김제나입니다.
중학교 2학년.
귀여워.
You sent me a card.
어머, 어머, 애기 때도 저렇게 예뻤구나.
5살 때?
고급진데요?
그러니까. 막 신났어 지금.
돌 때부터 책을.
와.
안녕하세요. 저는 IQ 139. 책을 사랑하는 명석한 두뇌의 소유자 중학교 2학년 김제나입니다.
0.4?
왜 나왔어? 영수 다 잘하기 쉽지 않은데 이게.
어머 어머.
야.
저에게는 고민이 하나 있는데요. 저는 공부를 하면 할수록 좋고 더 하고 싶어서 공부 잘하는 친구들과 치열하게 경쟁해보고 싶어요.
네?
어머! 어머!
지금 사는 곳에서 열심히 할지 아니면 학군지로 이사를 가서 부딪혀볼지 옳은 결정을 할 수 있도록 티처스 도와주세요.
우와.
야, 근데 고민 자체가 클래스가 다르다.
그러니까.
우와.
공부를 무지하게 열심히 하고 더 잘하는 학생들 하고 싶은데 학군지를 선택을 할까 말까 뭐 요 얘기예요 지금.
경쟁하고 싶고. 아 근데 나 진짜 너무 궁금한데.
네네네네.
공부하는 게 왜 재미있어? 나 이거 너무 궁금한데 아까 그 얘기를 하더라고.
제가 수학을 좋아하는데
오, 수학 좋아해요. 아, 그렇잖아.
문제를 풀면은 답이 딱딱 나오고 약간 배울 때마다 새로운 게 많이 나와서 좋아요.
아, 새로운 게 많이 나와서.
와.
한 문제 가지고 오래 생각해요?
그치.
한 번에 오래 생각하진 않고 생각하다 안 되면 다음날 한 번 더 해보고 이런 식으로 여러 번.
제꼈다가.
얘는 진짜 찐 실수 같은데?
답지를 보진 않는다는
그러니까.
얘는 진짜 찐인 거
답지를 보진 않는다는
아 근데 제가 어머님에 대해 조사를 좀 살짝 해봤는데 어머님이 우리 현무 오빠랑 현무 씨랑 같은 목동 출신이라는 얘기 들었어요.
아, 목동 출신이에요?
네, 초등학교, 중학교 다 같은 학교 나왔고 제가 1년 선배예요.
선배님.
선배님 해, 오빠.
갑자기? 선배님. 아니, 잠깐만.
아니 그때 어땠어요? 그때 현무 씨.
그걸 나를 어떻게 알아?
와, 1년 선배.
와, 미치겠다. 대박. 너무 반갑다.
아니 아버님이 듣기로는 외국에서 공부를 하셨다고.
네, 고등학교 때 캐나다로 넘어가서요. 대학교까지 마치고 다른 국가에서 또 대학원 생활을 좀 오래 해서 외국 생활을 좀 길게 한 편입니다.
아니 근데 제가 아버님 딱 뵈니까 지금 깔끔하신 게 약간 금융 쪽에서 약간 일하시는 엘리트 느낌이 좀 나요.
그런 느낌이
아예 금융계통 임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요.
자, 티처스 사상 가장 높은 IQ를 가진 친구입니다.
진짜요?
단연 여기에서도 가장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아니 정식 쌤.
아니 여기 계시잖아요.
아, 승재쌤.
승재쌤.
지금 139라 그랬죠?
네.
응.
아, 거기에 조금 못 미칩니다.
이야, 정승제.
그리고 137까지 올라가요. 그렇게 기억이 나요.
와, 역시 다르다.
근데 막 연구 결과들 보면 이런 게 있어요. IQ가 높은 사람일수록 사고력 혹은 뭐 암기력 이런 거에 초점을 많이 맞춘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IQ가 높으면 높을수록 인내력이 높을 가능성이 높대요.
네.
미래의 뭔가를 위해서 지금 당장에 좀 뭔가 하기 싫은 마음들을 참는 능력이 되게 뛰어나다고 하거든요. 그것도 분명히 영향이 좀 있지 않을까.
왜 그래? 왜?
그것도 분명히 영향이 좀 있지 않을까.
왜 그래? 왜?
참네.
아, 깜짝이야. 왜, 저 뭐 하나
IQ가 높아.
아니, 그 참는 게 그 참는 게 아니잖아요.